어, 좋은 신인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선은 작년보다는 전력 보강이 더 플러스가 됐다. 전력 보강이 됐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어, 타자들이, 롯데는 투수부터 이야기하지 않고 타자부터 이야기하는 부분이, 타자 쪽에서 사실은 주전들이 지금 노쇠화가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 삼십 대 후반이고 전준우 선수도 그렇고 이대호 선수도 그렇고 정훈 타자도 그렇고 민병헌 선수는 아예 지금 부상으로 인해서 시즌 출발을 같이 하지 못하는 상황이고, 어, 이렇게 본다고 한다면 이 노쇠화의 극복, 작년에도 롯데가 장타력이 있게 좋은 팀이 아니었는데 이것을 과연 롯데가 올 시즌에 어떻게 극복을 하느냐가 가장 큰 숙제 같습니다. 제가 어, 본 나승엽 선수는 일 군에서 어, 활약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더, 더 몸을 더 만들고 파워나 스피드를 조금 더 키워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나승엽 선수가 기자들이나 코칭 스태프나 선수들에게 큰 점수를 받았던 이유는 기본기가 아주 탄탄하게 잘 돼 있고 신장이 굉장히 좋은 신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지고 있는 개인 의견이 틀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나승엽 선수를 키워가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차도 선수의 작년 활약이 재계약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또 마차도 선수가 작년에 롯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전력의 비중이 굉장히 높았고 또 내야수의 안정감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그건 작년 일이고요. 올 시즌을 놓고 본다고 한다면 어, 주전들의 노쇠화 때문에 또 장타력이 떨어지는 상황에서는 어, 조금 더 더, 어, 파워 있는 타자가 라인업에 있어줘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기존에 있는 팀 내 어, 국내 선수의 파워 있는 타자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더더욱이나 어, 타선의 힘을 보강하는데 조금 더 어, 그 신경을 썼어야 되는데, 결국은 어, 마차도 선수를 버리기에도 굉장히 롯데 전력상 아까운 선수였기 때문에 버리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작년과 올해 놓고 비교한다면 올해 전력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더 어, 파워 있는 타자가 롯데에게는 필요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느 팀이나 어, 포수의 안정화가 결국은 좋은 성적으로 연결된다라는 것이 공통된 의견입니다. 포수가 불안정한 상태에서는 절대 좋은 투수가 나올 수 없고 좋은 팀 전력을 유지할 수가 없다는 것이 전체적인 평가인데요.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롯데는 포수에 굉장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재작년에 엄청 안 좋았고 작년에 조금 더 나아졌고 올해 더 나아지리라는 기대는 누구나 다가 하고 있고 아마 그럴 것이라고 저도 믿고 있어요. 그러나 롯데 포수진이 작년보다는 올해 훨씬 더 나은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면 투수들의 어떤 불안감이 투구로 이어지면서 전력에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재작년보다는 좀 더 나아진 블로킹 면이라든지 어, 로케이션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올해는 어, 김준태 선수라든지 강태율 선수라든지 이 모든 선수들이, 정보근 선수도 있고 이 세 선수가 어, 어떻게든지 투수들의 안정화, 전력의 안정화를 위해서는 빨리 한 단계 더 도약을 해야 된다. 그러나 지금까지는 어, 어느 정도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스트레일리 선수는 이미 검증이 끝났기 때문에 우리가 평할 것은 없을 것 같고요. 프랑코 선수인데, 프랑코 선수가 나와서 투구하는 모습을 보니까 볼이 백오십사 킬로미터가 뭐 거-, 뭐 가볍게 나오는 투수예요. 미국에서 활동을 할 때 불펜 투수를 했기 때문에 조금 단조로운 면은 있었습니다. 예. 빠른 볼과 뭐 체인지업 뭐 이렇게 해서, 어, 투구를 하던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어, 그런 스피드만 계속 유지를 하면서 체인지업과 빠른 볼 던진 투수들이 슬라이더를 간간히, 예, 프랑코 선수가 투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제구력이면 뭐 그렇게 불안정하다 이런 모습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롯데가 스트레일리와 프랑코 원투펀치는 그래도 좀 확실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프랑코 선수가 작년에 샘슨 선수보다는 훨씬 더, 어, 나은 모습으로, 어, 스타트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롯데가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선발진에서는 딱, 예, 세팅이 딱 돼 있습니다. 지금 박세웅 선수, 노경은 선수, 이승헌 선수 이 다섯 선수가 딱 세팅이 돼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롯데는 걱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 좌투수 원포인트 릴리프하고 필승조가 과연 누가 만들어지냐에, 에, 롯데의 운명이 달려있다고 봅니다. 김원중 선수가 마무리에 가 있다고 한다면 과연 구승민 선수 외의 필승조는 과연 누구가 맡아서 해줄 것이냐. 거기에 서준원 선수도 있고 박진형 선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어, 진명호 선수도 그렇고 김대우 선수도 그렇고 사실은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기 때문에 구승민 선수를 받쳐줄 서준원 선수냐 아니면 김건국 선수냐, 누군가는 받쳐줄 투수가 나오지 않으면 롯데가 불펜진에서 상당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문제는 또 그 한 가지 더는 좌투수가 지금 김유영 선수 한 선수가 있고 신인인 김진욱 선수가 있는데 과연 김진욱 선수를 어떻게 롯데가 활용을 할 것이냐, 선발을 쓸 것이냐 아니면 대기만성형인 정말 장래, 장래가 밝은 김진욱 선수를 과연 원포인트 릴리프로 쓸 것이냐, 이런 고민이 좀 될 것 같아요. 근데 롯데 전체적으로 전력으로 봤을 때는 지금 김유영과 김진욱 선수는 불펜 쪽에 가 있는 것이 이미 선발은 다 세팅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어, 그래서 그렇게 에, 투수들의 보직을 만들어가는 것이 롯데가 조금 더 더 안정된 전력을 갖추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김진욱 선수는 고등학교 때부터 투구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마운드에서 공격적이고, 어, 자신감 있는 투구를 하면서 좋은 투구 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에 와서 이제 스피드가 어, 연습 경기나 시범 경기를 통해서 어느 정도 올라오고 또 고등학교 때처럼 어, 투피치를 하지 않고 조금 더 체인지업이라든지 변화구의 어떤 연마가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굉장히 대성할 선수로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제구력이 좋은 선수니까요. 그런데 이제 프로에서는 아, 슬라이더 외의 변화구를 한 가지라도 더 만들어서 프로의 에, 마운드에 등판하는 것이 본인에게 훨씬 더 어, 성장을 하는데 지름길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박세웅 선수는 우선은 부상만 당하지 않고 볼의 무브먼트가, 박세웅 선수가 투구하는 메커니즘이 볼의 무브먼트가 많이 생겨나야 되거든요. 그 무브먼트가 많이 생겨난다고 한다면 박세웅 선수가 어, 좋은 성적을 올렸던 십칠 년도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십칠 년도 성적 정도만 내준다고 한다면 좋은 성적으로 롯데 성적까지도 연결시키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직 젊고 또 이제는 경기 경험까지 쌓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부상과 무브먼트만 조금 더 더 만들어진다고 한다면 박세웅 선수의 성적을 내는 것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올 시즌에 롯, 롯데뿐만 아니라 모든 팀들의 그 순위를 지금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롯데가 지금 전력 보강이 되기는 했습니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포수의 불안정, 어, 주전들의 노쇠와 이것이 저는 항상 마음에 좀 걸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더, 어, 그 시범 경기까지 지켜보고 난 이후에 에, 말씀드리는 것이 좀 낫지 않겠는가. 지금 연습 경기는 다 연승을 하고 있는데 그거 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롯데, 에, 또 수-, 그 올 시즌의 순위를 또 포스트시즌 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가늠하기에는 아직은 좀 빠르다, 이렇게 보입니다.